구 번입니다. 인문예술 구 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나오는지. 참 인문예술 같은 거 하다 보면요, 제가 천재가 되는 것 같아요. 좋습니다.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믿고 바라고 구해봅시다. 자, 인문예술 구 뭐가 나오는지 볼게요. 인간이란 주체가 바라보는 대상인 객체를 어떻게 인식해야 하는가는 서양 철학의 주된 관심사였다. 흄은 객체를 감지할 수 있는 성질들의 묶음에 지나지 않는다고 여겼다. 잘랐어. <clears throat> 어, 자, 인간이라는 주체가 바라보는 대상인 객체를 어떻게 인식해야 하냐 했더니 흄이라는 애가 객체를 감지할 수 있는 성질, 감지할 수 있는 성질들의 묶음에 지나지 않다고 여겨서 그럼 뭐야? 별로 별 볼일 없다는 거죠. 그럼 매 순간 우리가 특정한 성질을 맞닥뜨릴 뿐 동일한 객체와 마주친 건 아니라고 보았다. 잘러. 자, 삼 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구조를 설명할 텐데 일, 삼 단이 뭐라 하냐면 일 번 원론이에요. 두 번째 설명이에요. 솔직히 뭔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대략은 아는데 이거 다 안다면 지금 천재겠죠. 사십칠 살 아저씨, 이것만 이십일 년 한 아저씨도 여기까지 읽어봤을 때 완벽하게 모르겠는데 그럼 반대로 뭐가 있냐? 이엑스가 있어요. 제일 좋은 고정 일 등급. 지금 의대를 바라보고 있다. 사람 솔직해야 돼. 의대를 바라보고 있다는 여기부터 아는 거고 벌써. 자, 의대를 바라보지 않는다. 이게 뭔 개소리야. 잘 모르겠는데 얘는 알게 설계를 해놓는다 이거예요. 이해되셨죠? 오늘 이비에스를 클릭 딱 하는 순간 반감부터 딱 오더라고. 공정수능에 뭐 대명사 이비에스 공정수능 좋아하고 자빠졌네. 그죠? 공정하지 않아요, 수능이. 그럼 우리도 뭐야? 그 방향대로 가는 거예요. 방향 왜? 물살이 이렇게 내려면 공정하죠? 물살에 매번 맡기는데? 물살로 치면? 어, 그러니까 뭐야? 그 방향대로 가야지. 오 개년 수능 전집. 맨날 여름방학 되면 그래, 모든 학원 끄고 오 개년은 모든 과목 다 사서 하는 거야. 그거같이 바보 같은 짓은 없어요. 하려면 내가 몇 년개, 몇 개년이라고 했죠? 이 개년만 보시고 이 개년은 크게 볼 땐 삼 개년이긴 한데 그리고 육구만 봐라. 그죠? 육구 수능, 육구 수능, 육구 수능 보면 되는데 지금 뭐야? 이게 엄매 화자 생지가 얼마 안 됐잖아. 그랬다면 이 년만 봐도 확실합니다. 그럼 뭐야? 수능 두 번, 육구, 육구 하니까 네 번. 그럼 벌써 여섯 개 볼 거 있고. 그다음 올해 모의고사 있잖아. 모의고사. 올해 모의고사는 어쨌건 간에 무조건 보셔야 된다는 거. 이해되시죠? 그것만 보시면 돼요. 정말로. 이해되시? 오케이. 다음. 우리가 개를 볼 때 보는 시간, 위치 등에 따라 개의 모습, 소리 등 달라진다. 달러, 잘러. 아, 그래서 얘가 지금 뭐가 나오고 있냐면 개가 나오는데요. 항상 달라진다. 예를 들어 볼게. 이 개 이름이요. 티제이요. 티제이. 근데 저번 주에 티제이랑 이번 주에 티제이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다시 한번 나와. 우리가 개를 볼 때부터 읽어봐. 시작.
우리가 개를 볼 때 보는 시간, 위치 등에 따라 개의 모습, 소리 등은 달라진다.
아, 시간 위치에 따라서 모습 소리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가 보기에 우리가 보는 것은 조금씩 달라지는 성질일 뿐 개로 불리는 동일한 객체가 아니었다. 아, 우리가 보는 것은 성질이래요. 뭘? 아, 그래서 볼 수 있는 건 볼 수 있는 것은 성질이래. 그러니까 객체를 볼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얘가 지금. 그죠? 자, 후설은 이러한 의견에 반대하며, 이 이름이야? 사람 이름 후설이? 어, 자, 반대하여 객체는 성질의 변화와 관계없이 하나의 객체로 존재하며 변하는 객체 성질을 일시적 장식에 불과하다 보았다. 잘랐어. 그래서 변화하는 객체 성질, 얘는 지금 뭐야? 성질을 장식으로 봤어. 이름이 이상해. 후설이라는 애가. 그러니까 이 지문은 쉬운 지문이 아니죠. 왜? 벌써 아까 이름 하나는 빼먹었네. 지금 누구였죠? 흄이었죠. 흄. 흄. 얘는 흄인데 벌써 일 번과 이 번, 일 번과 이 번이 의견이 다르기 때문에 이해되십니까? 오케이. 이해되세요?
네.
오케이. 후설은 객체가 매 순간 변화하는 일시적 성질과 우리가 그 객체를 다른 객체와 판정하지 않고 계속해서 그 객체가 여기도록 필히 갖춰야 될 본질적 성질을 갖고 있다고 보았다. 잘랐어요. 그래서 아, 얘는요, 중요한 게 본질적 성질. 다르지 않다고 본 거야. 티제이는 티제이지 무슨 티제이가 계속 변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한 거죠. 그래서 그리고 전자를 감각으로 후자를 지성으로 파악할 수 있다고 주장하였다. 그래서 전자 감각, 후자 지성. 이에 대해 하먼은 흄과 후설 모두 인간 중심으로 객체 이해하고 있다 주장하였다. 아, 역시 삼 단계가 나와요. 삼 번, 삼 단계 이름 뭐라고요? 하먼이라는 애가 나오네. 자, 지문 종류만 봅시다. 일 번 공자가 나왔다. 공자는 삥삥삥삥 끝났다. 요런 거 있잖아요. 이 번 공자가 나왔다. 그 다음에 맹자가 나왔다. 어, 자, 그래서 얘는 얘를 받아들이고 플러스를 뭘 했다. 반면에 나오면서 그 다음에 뭐야? 한비자는 반면에 나왔다는 거 얘네들과 다르다는 거잖아. 이해되셨죠? 이 지문과 지금 이 번 지문과 좀 유사한 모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주체란 개념을 거부하였는데 그가 보기에 인간, 그가 보기에 인간도 주체가 아닌 여러 객체 중 하나일 뿐이었기 때문이다. 흄과 후설은 모두 인간의 사유와 관련지어 객체를 탐구하였는데 이들과 달리 하먼은 인간의 사유와 무관하게 존재하는 것들이 있고 이를 인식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보았다. 잘랐어. 인간 사유 무관. 아, 인간 사유와 무관한 존재. 예를 들어서 우리가 불가사리를 몰랐다고 생각해봐. 사람이란 게 불가사리를 발견을 못했던 거야. 근데 불가사리가 저기 숨 쉬고 있어. 불가사리 불가사리하고 숨 쉬고 있어. 그럼 불가사리는 살아있는 거야, 안 살아있는 거야? 살아있잖아. 존재하고 있잖아. 근데 뭐야? 그러니까 얘가 인간 사유 네가 생각을 하던가 안 하던가 쟤는 살아있어. 존재한다고 봤다는 거죠. 이해되지? 계속 갑니다. 자, 그러는 이러한 존재를 탐구하는 방법이 예술 등에서 추구하는 아름다움에 대한 학문이 미학이라고 주장하며 미학을 제일 철학이자 가장 우선시되어야 할 학문을 여겼다. 아, 그래서 이 존재 탐구하는 것을 얘는 미학이라고 여겼네.
왜 미술 그리다 보면 신기한 거 있잖아. 우리가 자주 봤는데 실제로 없는 거 있다? 미술에 맨날 오, 뭐야 게임 뭐 하나 나오면 자 뭐 알피지의 세계로 들어가실 생각 있으십니까? 그러면 맨날 드래곤 나오잖아. 드래곤. 솔직히 손 들어봐. 아니 솔직히 손 들어도 돼? 나 용 본 적 있다. 손. 하나 둘 셋. 본 적 한 번도 없다. 하나 둘 셋. 아니 도대체 그럼 생각을 해보란 말이야. 그럼 어떻게 그렸냐 이거야. 그럼 이거 몇몇한테 질문 볼게. 용 어떻게 그렸을까요? 어, 어 이거 생각 없어. 용 어떻게 그렸을까? 어, 용 어떻게 그렸을까? 어, 그쵸. 봐봐. 서양에도 용이 있고 동양에도 용이 있어요. 근데 좀, 좀 달라. 서양 용은 항상 뭐예요? 서양 용은 공주 보면 하! 하! 공주다. 그러고 납치하잖아. 그죠? 먹지도 않은 걸 납치해. 마치 뭐야? 액세서리처럼 수집한다고. 맞죠? 나쁜 놈이에요. 근데 동양 용은 뭐예요? 동양 용은 무엇을 들어줄까? 두하나. 우. 그치? 착한 거 최강자잖아. 그쵸? 근데 중요한 건 뭐야? 얘 입장에서 하먼 입장에서 도대체 어떻게 그린 거야? 그쵸? 어떻게? 왜? 미학적으로 탐구하다 보니까 그린 거죠. 이해되시죠? 오케이, 계속 갑니다. 삼 분나 여러분 읽어주세요. 시작.
하먼은 아름다움과 지식의 차이가 객체에 대한 인식의 차이에서 비롯된다고 보았다. 그는 객체를 내부 구성 요소로 설명하거나 외부에 미치는 효과로 설명하는 것을 지식이라고 보았다. 예를 들어 양초에 대해 왁스로 이루어진 것이라고 설명하거나 연소하면서 빛을 내는 역할을 한다고 설명하는 것이 이에 해당한다. 그는 전자와 같이 객체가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말하는 아래로 환원하기, 후자와 같이 객체가 무엇을 행하는지 말하는 위로 환원하기, 두 가지를 모두 말하는 이중 환원하기가 지식의 유형들이라고 보았다.
오케이, 잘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했던 거 좀 썼어요. 자, 지금 뭐야? 어, 이에 해당한다. 전자같이 객체가 무엇을 이루어진지 말하는 건 아래 환원, 후자 같은 거를 위로 환원. 한번 써볼게. 아래 환원이고 얘가 아래, 얘가 위래요. 칠판만 한번 봅시다. 하먼이 지식이라는 단어를 얘기하면서 초가 왁스로 돼 있대. 그게 이제 아래 환원이래요. 그럼 뭐야? 빛, 빛으로, 빛, 빛이 나잖아. 타면. 그치? 그게 위 환원이래요. 그리고 이 두 개 다 되면 분명 뭐 양자 환원이나 뭐 쌍방 환원 그렇게 되겠지. 혼자 뭐, 아, 이중환원이라고 하는구나. 지식의 유형이나 보았다. 그럼 환원학을 통해 객체를 서술한 것은 직서적이라고 명명하면서 직서 표현이 대부분의 사유를 드러내는 방식이지만 이런 표현을 통해서는 아름다움의 미적 효과가 발생하지 않는다고 봤다. 어, 웃기네. 이걸로는요, 미가 아니래요. 그냥 지식을 안 거지. 다음, 음. 그런 객체를 어느 방향으로 환원하지 않으면서 객체 추정 마찰을 지식과 무관한 인지활동이 가능하다고 한다. 이러한 활동이 예술이고 예술에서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다 주장하였다. 아, 그래서 이런 거, 이런 거를 안 해야 예술이야. 얘가 뭘 한 건데 중요한 단어 뭐예요? 따라합시다. 환원. 뭐라고? 환원이야. 재료가 뭔지, 그래서 얘가 어떤 활동을 할 수 있는지, 어, 켰더니 불이 켜지네요? 이런 걸 몰라야 예술이 된대요. 다음, 하먼은 예술의 아름다움이 은유의 방식으로 나타난다 주장했다. 그는 제약할 수 없는 객체, 제약할 수 있는 성질 사이의 긴장으로 이루어진 은유의 방식을 가졌다. 사람들이 교사라는 단어를 들 때 떠오르는 교사의 고유한 특성, 즉 성질들이 있다. 예컨대 교사는 학생들 가르치는 사람이다. 제 직설적 표현에는 우리는 교사의 성질을 쉽게 파악할 수 있고 이때 교사는 우리가 지각으로 파악할 수 있는 객체이다. 이런 표현은 미적 효과를 발생시키지 않는다. 잘랐어. 교사 예시를 들면서 이엑스 교사 예시는 아이고 뭐가 안 이루어진대? 미적 환원 맞아요? 아, 효과구나. 미적 효과가 없대. 칠판 잘 봐. 요런 거랑 똑같다는 거야. 미적 효과가 없으니까 이게 예술이 아니지. 방금 설명은 이해됩니까? 어, 왜? 미적 효과가 없다는 거야 지금. 그 다음에 그런데 교사는 양초이다 같은 은유에서 우리가 일반적 교사를 생각할 때 떠올리지 않는 양초의 성질을 교사 결합하면서 양초와 교사라는 객체는 환원하게 표현할 수 없고 지각으로 파악할 수 없는 존재가 돼버린다. 이때 교사라는 객체와 양초의 성질 사이의 긴장 속에서 우리는 은유하는 의미, 은유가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정확히 알 수 없게 된다. 이 문장을 접한 이들은 결국 편하게 얘기하면 지금 뭐를 활용한대? 그래서 유추를 활용하여 객체 의미를 파악하기 위해 노력하는데 그 과정에서 아름다움을 얻게 된다. 아, 그러니까 얘 입장에서는, 예, 하먼 입장에서는 유추를 하는 것은 예술이구만. 이엑스가 뭐였어요? 교사는 뭐래요? 하나, 둘, 셋.
양초.
양초랍니다. 이해되셨죠? 교사는 양초이다. 됐어. 하먼의 예술을 감상자의 개입으로 완성된다고 하는데 은유로 이루어진 예술작품의 의미를 파악하는데 감상자의 미적 경험이 영향을 미친다고 보았기 때문이다. 예술을 사회, 예술가, 독자 등과 분리된 자족적 단위체로 본 형식주의자들은 감상자의 정서 반응 의도적 불러일으키거나 일. 감상자 상호작용하는 미술 형식의 영구성을 예술에서 배제하고자 했는데 하먼의 이러한 입장에 반대하며 영구성을 긍정하였다. 잘랐어요. 또 누가 나왔어? 방금 형식주의자들이 나왔네. 야, 지문이 빡세요. 하먼은 반대를 했죠. 하먼 얘기인지 반대 얘기인지 잘 보셔야 됩니다. 하먼의 이런 입장 반대하며 영구성을 긍정했다. 그런 영구성을 통해 작품과 감상자 융합하여 만들어진 혼성체를 미학의 대상으로 삼았다. 감상자를 작품과 분리시켜 예술의 자율성을 확보하려 했던 기존 형식주의와 다른 새로운 관점을 제안한 것이다. 하먼의 예술작품에 감상자 융합하더라도 이런 혼성체가 실용적 목적이나 사회적 정치 배경에 종속되지 않은 것이므로 예술의 자율성을 해치지 않는다고 주장하였다. 혼성체라는 단어를 썼는데 전제 조건을 두 개를 깔았어요. 전제 조건 두 개만 읽어주세요. 찾을 수 있습니다. 방금 읽은 데서 뭐가 아니고 뭐가 아니기 때문이래. 뭐예요?
실용적 목적이나 사회 정치적 배경에 종속되지 않은.
실용적 목적. 그 다음 뭐야? 사회 정치적 배경. 자, 온라인 친구들도 잘 보셨죠? 지금 목소리 들으셨죠? 온라인 친구는 누군지 모르겠지만 얘가 지금 최정상, 최고위입니다. 최고위인 이유는 하나밖에 없어요. 어, 다들 찾았겠죠? 근데 말로 외쳤다는 거죠. 이해되죠? 여러분 말의 권세를 아직도 모르고 있습니다. 기독교 안 믿어도 좋으니까 제발요, 인문책 좀 읽으세요. 인문책 읽으면요, 말의 권세를 인정하지 않는 종교가 세상에 없고요. 세상에 인문도 모두 말의 권세를 인-, 이해하는 거지, 뭐 얘기하고 있는 거지, 지식의 권세를 얘기하지 않습니다. 내가 지식이 많어. 너 총 쏴봐. 총 탕 해봐.
우와, 그럼 바로 죽었네? 끝났네? 나 외치고 죽었어. 그럼 뭐야? 후학들이 계속 전수된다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정신 바짝 차리시고 우리가 말로 외쳐주세요. 어이씨, 맨날 쟤만 칭찬해. 아, 그럼 너도 칭찬받을 일을 하렴? 말을 하렴? 어, 다음만 고일 열여섯 명이에요. 와서 한번 보세요. 발표 누가 하는지. 딱 세 명이 하거든요. 세 명이 다 최고위예요. 그럼 깨깨깨깨. 어, 선생님, 쟨 잘하잖아요. 미안한데 시험 범위가 달라. 중간고사, 기말고사가. 완전 다른데 이미 지나간 거에서 난 못해 이러면 어떡해. 그죠? 이해되죠? 할 수 있습니다. 수능, 수능이 있다는 건 전 행복합니다. 여러분한테 행복한 일이에요. 왜? 로또 맞을 가능성이 존재한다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그때는 확률 게임이야. 제가 로또를 갑자기 얘기합니다. 로또 여러분 혹시나 성인들 사실만 반드시 따라합시다. 인터넷. 어, 그리고 뭐야, 연금 복권도 인터넷 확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그거 일단은 한 장씩 사놓으라고 그 이유 알려드릴게. 연금 복권은 어, 따로 뽑아요. 인터넷에서는 반드시 한 명 뽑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야, 확률 훨씬 높죠. 이해되십니까? 아, 저 확률 게임밖에 안 해요. 저는 헛된 희망 같은 건 없습니다. 확률로 보는 거죠. 사람은 확률로 살아야지, 그지? 예를 들어서 머리가 길군, 어, 예쁘게 생겼군, 여자 확률이 높군, 이래야지, 그죠? 머리가 길군, 그, 넌 뭐니? 어, 성별이 뭐야? 이 바보야? 바보야? 그죠? 이해되시죠? 어, 내가 너 머리 전에 길었을 때 좋아했어, 싫어했어? 어, 취향 차지만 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남자는 약간 야성성이 있어야 된다 생각하는 거고, 여자는 뭐야? 여, 여학생은 여학생만의 그 포스가 있어. 포스가 서로 다르단 말이야. 근데 요새 완전 반대예요. 여자애들 지금 뭐야? 전투력이 막 있고, 남자애들 끼끼끼끼 이게 뭐야, 뭐야? 그치? 어, 옛날에 싸웠을 때 내가 뭐라 그랬어요? 뭐, 너 자잘못 물어봤어요? 내가 뭐라 그랬어? 마치 아빠처럼 뭐라 그랬어? 어, 이겼냐? 졌냐? 물어봤지. 그치? 야성 회복하시고 다음 갑니다. 계속 마지막 문장 여러분이 읽어주세요. 마지막 시작.
인간의 사회와 무관한 대상에도 객체의 지위를 주고 탐구의 대상으로 삼은 하먼의 관점은.
잘라. 아까 했던 얘기 똑같은 얘기 하는 거예요. 아까 얘기했던 맞죠? 이거 써져 있잖아. 인간 사회 무관대사에 객체를 주고 탐구의 대상 삼아 하문의 관점은 인간 중심적인 시각에서 객체 인식하던 이들에게 반성의 계기를 마련했다. 자, 밑줄 인간 중심적인 시각에서, 그러니까 하먼 전에는 항상 인간만 중심이고 인간 입장에서 보는 거야. 예를 들어서 하먼 전에는 뭐겠어, 현정아? 아, 이거는 인간에게 이로운, 어, 맛있다, 미나리. 저건 독초. 이랬단 말이야. 그러면 미나리는 독초가 친구인데, 어, 미나리 비우는 거야. 야, 독초, 씨, 너 인간 존나 싫어해. 그랬더니, 병신 새끼, 니는 인간들을 좋아해서 맨날 먹히겠다? 이, 이랬을 거 아니야. 근데 뭐야? 다 동등한 존재로 본 거죠. 이해되십니까? 오케이. 또한 감상자를 예술의 필수 성분으로 수용하면서도 예술, 박, 감상자를 예술의 필수 성분으로 수용했대요. 잘라요. 이게 무슨 말이냐? 나중에 잘 봐. 어, 우리 친구가 이렇게 그림을 그린 거야. 그림. 그림 그려서, 아, 관객들이 많이 오겠지? 자, 그리고 화랑을 빌려서 딱 했어요. 아무도 안 온 거야! 아무도 안 오면 이거 누가 예술작품 감상하냐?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뭐 한 거야? 얘부터 감상자를 예술의 필수 성분으로 수용했대요. 이때부터 여담으로 윤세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봐봐. 막 저 계단 위에서도 여길 보고 이 밑에서도 여길 보고 여기서도 여기 보고 요런 체험들이 시작했어요. 왜? 얘도 이제 중요도가 생겨났어, 안 생겨났어? 감상하는 사람도 중요도가 생겨났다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저는 항상 딱 써져 있고요. 여기 쓰세요. 이까짓 게 뭘 알겠어요. 여기 쓰셔서 정면 바라보세요. 음, 그렇구나. 됐어요. 너의, 너가 뭐 예쁘고 뭐가 필요 없으니까 다음 작품이나 보세요 했다면 이젠 달라졌다는 거죠. 주체, 주체성을 인정을 했다는 거야. 이해됩니까? 자, 그래서 예술작품 둘러싼 환경, 예술가 의도 등과 분리된 객체로 인식한 뭐를? 예술작품부터 다시 읽어봐. 시작.
예술작품을 둘러싼 환경, 예술가의 의도 등과 분리된 객체로 인식한 하먼의 미학은 예술이 나아가야 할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하였다.
어, 비슷한, 비슷한 질문에 뭐가 있냐면, 잘 봐. 우리 뭐 기본적인 거 알 거야. 문학에서. 문학에서, 자, 예를 들어서 작품이 절대적이야. 절대론적 관점 있었잖아요. 그 다음에 시대, 시대를 반영하는 반영론적 관점. 작가 어떻게 표현했다. 표현론적 관점 있잖아. 맞죠? 내가 어떻게 느꼈다. 효용론적 관점 있잖아. 이거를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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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을 한 거예요. 드디어. 그전에는 인정하지 않았다고요. 얘 잘 보세요. 예를 들어서 현정이가 이 예술작품을 만들었다 쳐봐. 그러면 얘가 지금 뭐라고 하냐면, 예술작품 둘러싼 환경 일, 예술가의 의도 현정이 이 등과 분리된 객체야. 뭐가? 예술작품이요. 됐습니까? 예를 들어서 현정이가 막 결에 캘럭캘럭 피를 토하면서 막 그림을 그렸는데 우중충해 그림이. 그러면 전, 전하의 사람들 뭐라고 했겠어? 아, 어려운 시절을 겪으면서 박해를 하면서 그린 작품이라 아, 새드함이 살아있군요. 그러면 옆에 하먼이 개소리 하고 있네. 개소리 하고 있어. 짜장면 그린 거야. 짜장면. 완전 다른 거야. 왜? 왜? 현정이도 안 본 거죠. 그 얘가 살아온 배경도 안 본 거죠. 작품을 작품 자체로만 봤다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하먼의 미학은 예술에 나갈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하였다 하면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모양새만 본다면 일 번 역시 하먼이 제일 중요한 사람이다 보니까 인물은 많이 나왔습니다 지금. 하먼도 나왔고 흄도 나왔고 그 다음에 지금 이게 공자는 아니고 그 다음에 뭐야 저기 저기 형식주의자도 나왔고 역시 하먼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고 적자도 아는 거니까 네 개는 나오겠죠. 오늘 좀 이따 푸는 시간 드릴 때 꼭 일, 이, 삼, 사 번에 문단을 꼭 써주세요. 이제 옳고 그르고가 아니고 이해됐죠? 오케이 좋아. 우리 친구 저 주한이를 잘 챙겨줘 우리 애. 그 기역 니은의 주장이다. 그러면 기역 니은 보시면 기역이 흄이고 니은은 후설. 아, 흄도 아까 나왔었구나. 후설도 나왔고 그죠? 맞죠? 그래서 얘는 좀 쉬울 것 같아요. 왜? 얘네 둘은 일 문단에서밖에 안 나오잖아. 맞죠? 맞습니까? 이게 부분 문제죠. 그 다음에 A, B에 대한 하먼의 생각이다. 그다음에 당연히 B부터 봐야 되는데 B가 뭔지 한번 볼게요. B 찾았으면 여러분 좀 읽어줄래요?
예술. A가 지식이고 B가 예술이구나. 맞습니까?
네.
오케이, 좋아. 그런 다음에 넘겨볼게요. 하먼과 프리드를 비교한다면 가장 적절한 거. 얘는 지금 프리드의 동그라미 써놔봐. 그래서 어, 혹시나 모르지만 저는 좀 옛날 사람이라서 보기 문제가 있으면 보기를 프리드랑 관련이 없으면 괜히 냈겠냐 이 마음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보통 보기로 훨씬 많이 풀린다고 보는 사람이거든. 옛날에 구 대 일이었는데 요새는 아무리 그냥 뭐 원문 그걸 해도 육 대 사 정도는 이겨요, 보기가. 그러니까 아, 프리드부터 찾아본다. 왜? 프리드는 찾기 쉽잖아. 지금 몇 줄이야? 하나, 둘, 셋, 다섯 줄. 다섯 줄. 안 보여? 나만 보여? 다섯 줄. 이해됐지? 요거 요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지금 일 번부터 오 번까지 푸는 시간. 시간 재고 푸셔야 됩니다. 시간 정확히 칠 분 드립니다. 칠 분 내로 일 번부터 오 번까지 풀어주세요. 이따 볼게요.